안녕하세요. 드론스쿨 이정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오스모 업그레이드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준비물은 오스모, 그리고 이제 모니터, 그리고 50% 이상 충분히 충전이 되어 있는 배터리, 그리고 SD카드, 마이크로 SD카드 이렇게 필요합니다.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SD카드는 그 오스모 헤드에다가 장착을 하신 상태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전원을 켜고 와이파이로 오스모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오스모로 연결을 해주시고 DJI Go 앱을 실행을 시켜주시면 되고요. 이제 펌웨어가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앱 초기화면 상단에 주황색 띠로 업그레이드라는 메시지가 뜨게 되는데요. 눌러주셔가지고 Download Now 눌러주시면은 지금 현재 와이파이가 오스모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 설정을 변경을 해주셔야 됩니다. 인터넷이 가능한 일반 와이파이로 바꿔주시고요. 다시 다운로드를 눌러주셔서 다운로드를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다운로드가 완료가 되면 이렇게 밑에 Start Upgrade라는 버튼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누르시면은 마찬가지로 현재 와이파이가 일반 인터넷이 되는 와이파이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펌웨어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불가하고요. 다시 와이파이 설정을 오스모로 바꿔주신 다음에 오스모 연결로 변경을 하신 다음에 Start Upgrade를 눌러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upgrade 시간은 이제 뭐 길게는 30분까지도 걸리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충분한 배터리 잔량이 필수고요. 만약에 upgrade 하시다가 <clears throat> 중간에 중단이 되거나 이래가지고 펌웨어가 깨지는 경우에는 제일 먼저 하실 일은 그 오스모에서 SD카드 제거하셔가지고 그 안에 열어보시면은 그 펌웨어랑 그 upgrade 실패한 파일이 남아 있습니다. 그걸 삭제하시고 다시 처음부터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오스모가 업그레이드 될 때는 그 오스모 뒷면을 보시면 이렇게 불빛이 초록색, 빨간색이 번갈아 가면서 들어오게 되고요. 완료가 되면은 불빛이 초록불로 바뀌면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끝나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되면은 이제 화면상, 모니터상에는 이렇게 컴플리트 누를 수 있게 뜨게 되고, 눌러주시면은 디바이스를 다시 켰다 끄라는, 껐다 키라는 메시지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불빛이 초록색으로 바뀌고 이렇게 오스모에서 소리가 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업그레이드가 완료가 된 거고요. 껐다가 켜주시면 됩니다. 끄겠습니다. 꺼주시고 앱도 가능한 껐다가 다시 켜주시고요. 전원을 껐다 켜시면 되고 앱도 재실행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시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거 확인이 가능해집니다. 네, 지금까지 오스모 업그레이드, 그 태블릿을, 모니터를 사용한 업그레이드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주의하실 점은 배터리 잔량 충분히 체크해 주시고 SD카드 준비하시는 것만 잊지 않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드론스쿨 이정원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